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트립 연결을 위한 좀 뭐랄까 좀 내 그냥 재능 기부하겠습니다. 예. 이 앞에 면판은 분해하는 거는 뭐 다 할 줄 알아요. 누구나 다 해. 그거는 뭐 건담 만들 줄 알면 다 한다. 건담보다 쉬워. 이 피스를 예, 상부 두 개, 예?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뒤편 두 개, 두 개, 두 개, 그리고 상부 두 개. 그리고 이제 면판이 뜯겨 나가요. 뜯겨 나가면서 이제 또 이제 중간에 프레임, 예? 그것도 철판 또 4개 또 클러냅니다. 피스를 뜯어내면 이제 이게 쑥 빠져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 트립 연결하니까 그 중간 뭐 그건 다 아니까 그 다음부터 어려운 거지. 이제 뭐든지 트립은 제형정밀을 많이 쓰니까 열이면 8명이 쓰잖아, 제형정밀을. 일단 기존에 볼까요? 보시면은 위에 반짝이는 부분이 뭐다? 이 부분이 바로 트립이 체결되는 필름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꺾어서 집어넣어 드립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내립니다. 내렸을 때 이 부분이 각이 딱 맞아야 돼. 각이 딱 맞아야 돼. 각이. 응? 봐봐. 깍지를 꼈을 때 딱 맞잖아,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깍지 끼는 게 이렇게 들어간 사람 봤어? 이렇게 끼는 사람 봤어요? 이렇게 딱 들어가듯이 이렇게 간단하게 체결되게. 봐봐. 이렇게 쉽게 설명해서 이렇게. 아이, 자, 봐봐. 딱. 이게 삐딱하게 들어가면 안 들어가. 안 맞잖아. 딱. 그래서 이게 딱 들어가야 된다. 그럼 이제 이 트립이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이때 접점, 이걸 접점이라고 그러는데, Flexible, flexible. 꺾이는 케이블을 flexible이라고 그래. 예. 케이블, 예. Flexible, 예. 그걸 이제 뭐 합성어인가 봐요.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위로. 이때 이게 뭐야? 블루투스네, 블루투스. 기계 박혀있는 거를 뽑아다 이렇게 이제 새로 이제 이게 체결되는 건데, 이거를 작업을 할 때 이게 있다. 그건 뭐다? 2세대 트립이야. 그것도 뭐 잘 헷갈리면은 그냥 이걸 오디오 트립이라고 한다. 오디오 트립. 오디오 트립이라고 한다. 블루투스 되면서 요 부분이 빠진 부분을 뭐라 그런다? 스마트 트립이라고 한다.
그렇다고 또 2011년 모델인데 이거 블루투스 아예 안 되는 모델에다가 또 스마트 트립 끼면은 기계나 또는 트립이 타버릴 수가 있다. 봐봐, 아까 내가 말한 거 맞지? 봐봐. 여기서 하단으로 내려간다. 그래서 꽉 눌러주고 또 각을 본다. 일자를 확인한다. 일자를. 뭐 소비자들은 뭐 몰라도 되는데 일반 개인 전문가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봐봐, 여기 보면 여기 나오잖아. 여기 2011. 이게 뭐다? 오디오 트립. 이걸 봐야 돼, 이거를. 이 대가리 안 좋은 사람 보면 이런 거 안 보고 다 태워먹더라고. 대가리 안 좋아갖고. 대가리 뭐, 나는 뭐 대가리 좋아서 이거 합니까? 꾸준히 노력을 하니까 이게 되는 거야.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냥 나도 모르게 되어 있어. 기술자가 자동으로 그냥. 응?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 되어 있다니까. 그리고 일할 때 그냥 무작정 뜯어놓고 하지 말고 여기다가 적어놔. 차 옆에 문 열면 나오잖아. 어? 운전석 문 열면은 열고 쭉 앉아서 보면은 써있어. 2015년 K5라고 써있어. 2011 K5라고 써있다니까. 이걸 적어놓고 일을 하라고. 그리고 핸들 리모컨에 전화 마크가 없으면 블루투스가 안 되는 거다. 응? 간단하게 얘기해서 블루투스가 안 되는 거를 되는 거를 내비 없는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막 좀 어렵고 헷갈리면 자, 이걸 봐라. 이걸 보도록 하자. 폰이 있으면 뭐다? 블루투스다. 이 안에 미디어 버튼이 여기에 있다. 그러면 블루투스가 빠진 모델이다. 핸들 리모컨에 전화 마크가 있으면 블루투스가 되는 거다. 이거는 지금 이제 스타렉스 건데, 요거는 뭐다? 요건 뭐가 들어간다? 요거는 뭐가 들어갑니까? 예, 스마트 통합 트립이 들어갑니다. 스마트 통합 트립이 오디오가 아니라. 이 제형정밀이 AS를 너무 잘해주니까 막 잘못 꼽아서 막 태워먹고 하는데, 그러면 결국엔 제형정밀 연맥이는 거라니까. 이거 AS를 너무 잘해줘도 문제야. 잘해주니까 막 태워먹는 거야. 그냥 막 마구마구 일하고 무식하게. 이 또라이 새끼들이. 똑바로 똑바로. 소비자들은 모를 수 있어. 응? 소비자들은 실수해도 괜찮아. 그런 사람들 보고 내가 또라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기술자가 돼갖고, 응? 한가할 때 연습을 해야지. 응? 한가할 때 핸드폰이나 만지고 앉아있고 그럼 되겠어, 기술자들이? 응? 나같이 마스터가 된 사람도 헷갈릴 때가.